스톰엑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이유나 프라비입니다. 자, 현재 영상 찍는 기준 6월 3일이고요. 6시 48분 지나는 시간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스톰엑스 홀더님들 다들 아시다시피 7월 3일에 거래가 종료될 예정인데요. 스톰엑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렸죠. 이건 무엇을 뜻하느냐? 이런 상폐 직전의 코인들은 세력들이 남아있는 물량을 털기 위해서 이 상폐 빔을 좀 만들어낼 거고요. 그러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먹고 빠지고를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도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단타로 진입을 해서 먹고 빠지고를 하면서 수익을 좀 같이 챙기셔야겠죠. 자, 우선 물량을 들고 있는 기존 홀더분들이시라면 올라오는 시점에서 좀 반을 좀 정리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다음 주쯤에 한 번 더 슈팅이 크게 나올 거거든요. 자, 그러한 상폐빔이 있을 때 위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이러한 정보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건데요. 특히 저는 이 단타를 메인으로 좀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시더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충분히 복구 가능한 시나리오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오늘도 좀 42%의 수익을 좀 챙겨서 나왔는데요. 자, 문자 캡처하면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뭐 조작했네, 포토샵이네 이러면서 안 믿으셔서 제가 직접 핸드폰 영상을 찍어 왔습니다.
자, 오늘 6월 3일 6시 59분이고요. 자, 6월 3일 6시 59분 똑같죠? 자, 문자 들어가면 자, 오늘 소폰과 램 추천 나가서 약 42% 수익을 챙겼고요. 자, 어제 토카막 네트워크로 약 40% 수익 챙겼고 그저께는 UX링크로 약 13% 수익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매수 진행 다른 종목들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 여러분들 조작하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저희 팀원분들은 매주 최소 50%에서 많게는 300%의 수익을 좀 챙기고 있는데요. 스톰엑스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 코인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번만 보내주시면 바로 주소록으로 저장되도록 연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따로 귀찮게 하는 일 없으시니까요. 간단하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코인 정상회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실제 계좌를 오픈하고 저희도 직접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팀원분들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실제로 제가 팀원분들께 보내드리는 문자 사이트입니다. 자, 주소록을 보시면 이렇게 자, 1700여 명의 팀원분들과 좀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정상회담 트레이더분들 5명이서 각각 최소 1000명에서 많게는 4000명까지 팀원분들을 관리를 하면서 한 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각 팀장들마다 관리하는 팀원분들을 최소 1000명씩만 잡아도 5000명이고요. 운영시들을 최소 1000만 원씩만 잡아도 500억입니다. 자, 이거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트레이더들이 운영하는 자금만 해도 지금 100억 가까이 되고요. 이렇게 한 팀을 이루면서 코인 바닥에서 흔히 말하는 이 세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팀에 합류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이던 200만 원이던 소액으로 진행을 하셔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기사를 하나 같이 보시면요. 이 갈링하우스가 XRP 대규모 lockup 해제 관련해서 언급한 게 이슈가 됐었습니다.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 갈링하우스는 다른 사람들의 투자금을 기반으로 시장을 조작하며 막대한 이익을 챙겼으며 이 행위는 몇 가지 패턴을 통해서 부당함이 증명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세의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는데 실제로 재단들이 이러한 움직임을 설계해서 그려낸다라는 거예요. 원래 상장될 때부터 예정되어 있는 플랜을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가공을 하느냐인데 차트에 아무리 줄 그어가면서 볼린저 밴드니 뭐니 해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재단들이 이 상위 트레이더들에게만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트레이더들에게만 이러한 정보를 좀 공유를 해주는데요. 당연히 저희에게도 이러한 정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저희도 팀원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정보, 더 고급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저희 팀을 더 키워서 더 큰 세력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정보 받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서로 이 윈윈을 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단돈 1원도 요구하는 거 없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달 동안 2억에서 3억 수익 가능한 황금 포트폴리오로 전면 교체해 드릴 거고요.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매일 단타, 실시간 매매 타점까지 언제 사라, 언제 팔아라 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제가 이전에 단타 매매 진행을 하면서 보내드렸던 문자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인증도 다 해드렸고요. 저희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민하는 동안에도 이미 수익은 계속해서 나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셔서 같이 함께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